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제이제이입니다. 예, 오늘은 어, 피씨방 몰래 가기 탈출맵 해보겠습니다. 음, 제작자 비비탄, 규칙은 불러주시기 X, 표지판 꼭 보기. 네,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이만 이백팔십삼 일 동안 부모님이 무역과 멈췄어. 하지만 특히 엄마는 주말도 평일도 피씨방을 못 가게 해. 하지만 오늘은 반드시 피씨방을 갈 거야. 표지판 읽어주세요. 네, 되었고요. 집안 구석구석에 분명히 어머니가 떨어뜨린 백 원, 십 원을 모아서 만 원을 모아야 해. 먼저 어떻게 해야지? 설명. 첫 번째 엄마 방, 두 번째 아빠 방, 세 번째 우리 형 방. 설명. 백 원 슬라임볼, 천 원 종이. 네. 스파르타 형방. 음, 주고 마우스 동세요. 지옥의 비싸 엄마 방. 사진 티비 중독인 아버님 아빠 방. 먼저 형방, 권투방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여기 비밀 장소가 어딨네요. 어, 통로가 있었어? 나이스! 자, 종이가 종이가 얼마였더라? 종이가 음 삼천 원이군요. 와, 비싸네요. 나이스, 얻었다. 그 다음 지옥의 불사조 엄마 방. 이런데 비밀 공간이 있었다니. 나이스. 잠깐, 이거 침대는 안 자도 되지? 음, 그러면 다 합쳐서 지금 사천오백 원. 돈이 많네요. 나이스. 헐. 와, 진짜 돈 많다, 나. 어이? 티비? 아, 티비구나. 음, 지금 다 해서 얼마 있지? 칠천, 팔천 원인데? 어? 만 원? 만 원을 다 모으라고? 만 원? 나 블록 부시기 X. 잠깐만요. 블록 부시기 X 눌러줘. 잠깐, 다 없는 것 같은데요. 응?
뭐지? 내가 못 찾아? 아니, 내가 못하는 건. 아, 여기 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숨어있다. 여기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열어놓고, 음, 또 어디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잠깐. 커피 슈퍼가 있다. 열어놓고, 열어놓고. 아, 지금 팔천오백 원인데, 이천오백 원, 아니, 천오백 원만 더 되는데, 어디지? <laughs> 아, 아, 여기 있다. 어, 됐다! 나이스! 만 원 다 모았다! 그럼 출구. 말 모으셨다면 오세요. 나이스. 이거 따라가면 되나? 피씨방, 피씨방. 패스나 피씨방 같다. 왼쪽에 있는 피씨방 아저씨 가보세요. 어, 피씨방 아저씨, 제가 죽여줄게요. <laughs> 저, 한 시간에 만 원이죠? 여기 많이요. 한 개 넣으세요. 근데 지금 아저씨가 죽었는데. 킁, 킁. 어서 작동시키, 킁. 하고, 킁. 안 되면, 나는 몰라, 킁. 사 번 거미 돌아가보자. 사 번? 아, 이쪽으로 간 거야. 아이, 앞으로 가보자. 음, 한장 카드 활동. 해피엔딩. 당신 엄마에게 들키어 당신이 육십팔 시간 동안 들었습니다. <gasps> 육십팔 시간 동안. 제작자 비비타 많은 시간 이십오 분 정도. 왜 도대체 엄마가 놔두고 어쩌고저쩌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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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 여기 피씨방 왔었어. 꺼져, 꺼져. 끝났습니다. 그럼 비제이 재미난가요? 근데 위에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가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네요. 아, 그러면, 어, 피씨방 몰래 가기. 이거 마치겠습니다. 비제이 재미였습니다.